요즘 우리 주변에서 가장 뜨거웠던 이름 중 하나, 바로 전광훈 목사입니다. 누군가는 그를 이 시대의 마지막 보루인 광장의 선지자라며 환호하고 또 누군가는 우려 섞인 시선으로 그를 바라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 볼까요? 그를 따르는 수많은 인파와 그가 뿜어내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면 그가 가진 능력만큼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는 대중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탁월한 연설가이자 시대의 결핍을 정확히 파고드는 영리한 혁명가임에 틀림없습니다. 수십만 명을 이끌 수 있는 카리스마를 가진 전광훈 목사, 그는 분명 시대가 낳은 탁월한 지도자이자 매혹적인 혁명가입니다. 좌고우면하지 않는 그 거침없는 언변, 거대한 군중을 한 목소리로 묶어내는 능력, 그리고 사회의 아픔을 향해 거침없이 휘두르는 용기 있는 설검, 훌륭한 지도자를 수식해주는 어떤 형용사라도 그에게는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의 눈에 암울한 시대의 영웅으로 그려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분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 목사의 능력이 탁월하니 그를 따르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주장은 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 속의 선지자들의 삶을 살펴보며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의 생애를 오늘의 상황 속에 나란히 놓아볼까요? 베드로가 오순절에 설교했을 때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며 돌아왔습니다. 그 숫자의 파워는 전 목사가 자랑하는 군중의 수보다 훨씬 압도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그 5,000명의 세력을 규합해 로마 황제를 위협하거나 자신의 정치적 근육을 과시했던가요? 아니요. 그는 그 수많은 인파 속에서도 철저히 사라졌습니다. 오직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만 남기고 말이죠. 바울은 또 어떻습니까? 그는 당대 최고의 지성이었고 서신서마다 논리의 불꽃이 튀는 수사학의 대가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역의 끝은 어떠했나요? 그는 차가운 감옥에서 홀로 겨울을 맞이하며 디모데에게 겉옷을 좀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는 쓸쓸한 노인이었습니다. 그에게는 그를 지켜줄 정치적 방패도 광장을 메운 열광적인 지지자도 없었습니다. 성경 속 진짜 거인들은 군중의 박수 소리가 커질수록 오히려 더 깊은 고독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엘리야 이야기도 끌어와 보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를 따르는 사람들의 논리를 엘리야에게 접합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수많은 군중들은 엘리야와 함께 이세벨을 잡으러 왕궁으로 쳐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마차도 없이 맨발로 달려 왕궁에 도착해 이세벨과 맞서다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한탄을 하였지요. 자기만 남았다고요. 물론 7,000명이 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7,000명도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설화를 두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7,000명은 용기가 없었고 우리는 담대하게 그를 따르는 용기를 가졌다고. 그러나 당시 엘리야의 사명은 이세벨을 잡아 처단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보여주시려 했던 것입니다. 갈멜산 사건을 두 눈으로 확인했음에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그 완악함을 보여주시고 그들을 국가적 환란이라는 무거운 채찍으로 징계하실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홀로 남은 엘리야, 하나님은 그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당대와 후세에 전할 메신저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완악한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채찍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광야에서 메뚜기를 잡아먹고 가죽옷을 입고 지냈던 엘리야 사역의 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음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더 큰 충격을 줍니다. 그것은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의 행동에서 나옵니다. 어느 날 엘리사 앞에 한 청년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청년을 바라보는 엘리사의 표정이 말이 아닙니다. 흑색으로 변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 청년을 뚫어지게 바라보던 엘리사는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깜짝 놀란 이 청년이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우십니까? 엘리사가 이렇게 답합니다. 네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네가 저희 성에 불을 놓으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메어치며 아이뱀 부녀를 가르리라. 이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엘리야가 기름 부어 세웠던 사람, 곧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 준비하신 사람 막대기요, 인생 채찍인 하사엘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엘리사는 선지자가 갖추어야 할 선지자적 소양의 어떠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차 자기 나라와 민족을 파멸시킬 존재의 등장에 울고만 있어야 하는 엘리사. 엘리사는 당시 충분히 하사엘을 죽일 수 있는 사회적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성경의 기록대로 그저 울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로 성경 속의 선지자들의 삶이 어떠했음에 대한 설명하는 것을 마치겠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 시대에 전광훈 목사가 엘리야와 엘리사의 자리에 있었다면이라는 가정을 붙여보겠습니다. 전광훈 목사였다면 아마도 숨어있는 7,000명을 찾아내서 이세벨을 죽이러 갔거나 하사엘을 죽였거나 죽이려 했겠지요. 짧은 시간에 이 역사적 사건 뒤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논하기는 무리가 있기에 이 정도에서 결론에 이르고자 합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의 섭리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는 등의 계시를 주장하는 말은 성경적 답이 아니기에 일단은 무시하겠습니다.
저는 앞에 3회에 걸쳐 선지자들의 삶의 내용을 분석해왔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모습으로 구속사의 진리를 예언했고, 야곱도 절뚝거리며 형의 용서를 받아내는 모습으로 무능력한 죄인을 구원하시는 구속사의 비밀을 계시했으며, 이사야의 벗은 몸, 벗은 발로 살며 번영 뒤에 감춰진 이스라엘의 민낯을 보여주심으로 그의 삶을 들어 구속사를 설명하시고 약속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나 어디를 보고 누구를 보아도 전광훈 목사적인 행동을 한 선지자는 없었다는 것으로 이 시간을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